안녕하세요. 현이네 집 정면팀장입니다. 오늘은 제가 용인시 수지구 상현동에 있는 신축 빌라 및 오피스텔을 안내해 드리겠는데요. 한 개동 48세대로 구성된 집입니다. 지금 2층부터 5층은 빌라고요. 6층부터 9층이 오피스텔인데 전용 면적 같은 경우는 17에서 19평 정도 되고요. 실제 쓰시는 면적 24에서 26평짜리 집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기본적으로 방세 욕실 2개 구조의 집이고요. 여기는 이제 그 라인별 이제 방향들이 다 틀리니까 이제 구조하고 그런 거는 한번 방문하셔서 비교했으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뭐 기반 시설 같은 경우는 지하 주차장부터 1층까지 이제 주차장이고요. 자주식으로 해가지고 지금 뭐 차단기 그리고 방범용 CCTV 그리고 무인택배까지 다 설치가 되어 있다 보니까 뭐 생활 편의시설 충분히 나오는 집이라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학군적으로 봤을 땐 초등학교에서부터 고등학교까지 뭐 1km 내 정도 떨어져 있는 집이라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인프라들 같은 경우는 롯데몰을 비롯해서 이제 주변에 생활 그런 편의시설이 너무도 잘 구성되어 있는 집이고요. 요 상현동 같은 경우는 수지 쪽에서도 그래도 중심가에 있는 집이다 보니까 뭐 위치도 괜찮은 편이고요. 대중교통이 너무도 잘 구성된 집이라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지금 라인별 구조들이 다 좀 틀리니까 그거는 이제 한번 현장에서 체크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이 집 같은 경우는 잘 아시겠지만 뭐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작년에 이때쯤 오픈했던 집인데 그동안 이제 LH의 이제 뭐 그 변경 때문에 이제 분양을 접었다가 다시 한번 나온 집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요 인프라들이 너무 잘 구성되어 있고요. 도심권에 있는 집이다 보니까 제가 봤을 때 뭐 투자성 그리고 이제 생활 그런 환경적으로 너무도 괜찮은 집이니까요. 한번 요 상현동 집 유심히 체크했으면 좋으실 것 같고 다시 한번 방문해 주신다 그러면 제가 자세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그럼 제가 이제 실내부터 자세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라인 같은 경우는 바로 현관인데요. 중문 3중 슬라이딩 도어 그리고 일괄 소등 스위치, 신발장 3칸, 한 칸이 이제 전신거울로 되어 있고요. 지금 벽체에 이제 너무도 예쁘게 디자인됐고 바닥은 이제 타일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같은 경우는 전용 면적이 한 18평 정도 되고요. 확장해서 실제 쓰시는 면적 24평 정도는 그 3베이 구조로 나와 있는 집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 지금 3베이 구조가 가장 안정적인 구조니까요. 이런 것만 비교했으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럼 제가 이제 현관 쪽에 있는 공간부터 시작해서 안내해 드리겠는데요. 들어오자마자 이제 좌측으로 이제 공용 욕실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보시면 이제 안쪽으로 이제 샤워 시설이 배치가 되어 있고요. 슬라이딩 수납장, 그리고 세면대, 양변기가 지금 시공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안쪽으로 바로 이제 작은 방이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작은 방에 이제 다용도실이 배치되어 있고요. 이중창호, 그리고 이제 강마루, 실크 벽지가 시공되어 있고, 요 안쪽으로 이렇게 서비스 공간이 있으니까 요 공간에 이제 붙박이장 같은 거 설치하신다 그러면은 되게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안쪽으로 보시면 이제 다용도실인데요. 다용도실 보시면 보일러 1등급 시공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 이제 소방시설이 있는데요. 완강기 시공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세탁기 건조기 이쪽으로 이제 배치되신다 그러면 되게 괜찮게 뭐 다용도실 사용할 수 있으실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안쪽으로 이제 거실 주방 구조의 집인데 제가 이제 거실부터 좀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거실 보시면 기본적으로 이제 시스템 에어컨 천정 매립형 되어 있고요. 우물형 천정에 라인 매립도 아주 예쁘게 나와 있습니다. 거실 주방 이제 실내 공기 정화 장치가 만들어져 있고요. 아트 월도 예쁘게 지금 시공되어 있고, 지금 보시면 아트 월 같은 경우 포세린 타일로 해가지고 디자인이 되어 있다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여기가 이제 3호 라인인데 이렇게 앞쪽에 이제 그 건물들이 이제 아파트 단지가 있는데 여기는 더 올라가시면 전망은 너무도 괜찮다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거실 주방 1층 구조로 지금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안쪽으로 방 두 개, 안방하고 작은 방이 이제 배치가 되어 있는데요. 제가 이제 안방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안방 보시면 넉넉하게 이제 크게 나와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시스템 에어컨 이중창은 나와 있고, 그리고 실내 공기 정화 장치까지 마련되어 있습니다. 제가 볼 때는 붙박이장은 하신다면 이쪽으로 하시면은 되게 크게 나와 있기 때문에 크게 문제가 안 되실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안쪽으로 이제 안방 욕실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안방 욕실 보시면은 슬라이딩 수납장, 그리고 보조 샤워기, 양변기로 세면대가 시공되어 있고요. 타일 시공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안방 크기가 큼직하게 나왔기 때문에 드레스룸 공간이 없지만 그래도 붙박이장 설치하셔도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되실 것 같고요. 맞은편으로 두 번째 작은 방인데요. 두 번째 작은 방은 넉넉하게 지금 나와 있습니다. 뭐 생활하시 크게 지장 없으실 면적의 공간이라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지금 뭐 책상, 뭐 가구 배치하셔도 크게 문제는 안 되는 면적의 공간이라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공간이 이제 주방 쪽인데요. 주방은 이제 디귿자식 구조로 나와 있습니다. 상부장, 하부장 시공되어 있고요. 아일랜드 식탁이 마련되어 있기 때문에 식탁 굳이 필요 없으신데 만약에 식탁 필요하시다면 옆쪽으로 설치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냉장고자는 바로 옆쪽으로 시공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도시가스가 이제 마련되어 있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가스쿠탑 3구 그리고 이제 후드 매립형 되어 있고 싱크볼이 시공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바로 뒤쪽으로 이제 그 주방 쪽에 이제 보조 주방 공간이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이렇게 큼지막하게 나와 있으니까 만약에 그 주방 쪽 작다 그러면 요거 이제 팬트리 공간으로 사용하신다 그러면은 되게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 여기는 한 동에 48세대인가 그렇게 배치가 되어 있고요. 지금 이제 층에 6가구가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출입구가 두 군데고요. 2층부터 5층은 이제 주거, 6층부터 9층은 이제 오피스텔로 나와 있는데 여기는 면적들이, 그러니까 구조들이 다양하게 있고요. 그리고 위치가 너무도 괜찮습니다. 이 상현동 위치가 인프라도 잘 구성되어 있는 집이다 보니까 뭐 생활하시기 너무도 괜찮으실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아파트 단지 쪽에 있다 보니까 그 교통 그리고 학군들도 너무도 괜찮은 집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요즘에 용인 쪽으로도 이제 많은 집들이 생기지만 위치 좋은 데는 별로 그렇게 많이 없는데요. 이 집은 한번 위치 같은 거 파악하시면 너무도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 현장 방문해 주시면요, 제가 자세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